안녕하십니까, 두손모터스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2013년식 2륜 클럽B를 소개시켜드릴까 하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차박이라든가 이런 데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차량 상태 굉장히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키로수는 16만 킬로고요. 그리고 차량 쌍용차다 보니까 힘이 굉장히 좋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저와 함께 13년식 코란도C 외관 및 실내 함께 보시죠! 자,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코란도C 차량 저와 함께 만나보고 계신데요. 차량 범퍼 부분 굉장히 깔끔하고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본넷 부분 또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라이트 부분과 안개등 굉장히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운전석 쪽 라이트 부분, 안개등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유리 부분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휀다 부분 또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휠, 기스 상태 손상 간 곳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60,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도어 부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부분에 약간의 스크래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실내 안쪽으로 와서 지금 실내 부분을 보고 있는데요. 실내 부분 들어왔을 때 이런 마감재라든가 이런 게 크게 손상간 곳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유리 도어 기어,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주유구 버튼과 본넷 열 수 있는, 잡아 당기면 본넷이 열 수 있는 손잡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시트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게 약간 해진 부분과 이쪽에 보면 좀 손상간 부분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핸들 리모컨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시동 걸었을 때 제가 실내 안에서 있는데 지금 떨림이나 이런 현상이 크게 다가오면서 느껴지진 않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16만 691km입니다. 키로수는. 자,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마감재라든가 이런 부분 굉장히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오디오 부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는 것과 같이 AUX 단자, USB 단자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운전석 열선, 조수석 열선 장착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쪽에 보시면 조수석 시트는 굉장히 깔끔하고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뒷도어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뒷도어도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으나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공간으로 넘어왔을 때 이쪽에 보시면 뒷좌석 공간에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 마감재 또한 굉장히 깔끔하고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으로 왔을 때 뒷좌석 시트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닥 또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잡아 당겨서 폴딩으로 완전히 접힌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 또한 60%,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에 큰 손상 없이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뒤엔다 부분도 깔끔하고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대로등 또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후방감지 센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열었을 때 굉장히 실내 넓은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 이쪽에 약간 스크래치들이, 짐을 실어서 그런지 약간의 스크래치들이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뒷대로등 또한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조수석 휠에도 큰 손상 없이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70%, 60% 남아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실내 공간 조수석 쪽에는 약간의 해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열선 똑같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 또한 폴딩으로 접어서 완전히 90도로 꺾입니다. 그랬을 때 트렁크 쪽에서 보면 굉장히 뒷공간 넓어서 짐도 많이 실을 수 있고 차박하는데 굉장히 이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조수석 쪽 도어 트림 같은 경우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시트 부분 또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실내 마감재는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조수석 쪽 도어 부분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중고차다 보니까 약간의 스크래치들이 발생이 돼서 보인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사이드 리피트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타이어 휠에도 큰 손상이 없으나 약간의 생활 기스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또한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차량 외관 상태나 실내 공간 크게 손상간 곳 없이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 소리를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본넷을 열고 시동을 킨 상태입니다. 지금 엔진 큰 소음 없이 굉장히 양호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코란도C 13년식을 함께 만나보셨는데요. 저희가 이 차량 준비한 가격은 409만원의 최저마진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요즘에 많이 어렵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자영업자들 음식점을 하시는 분들 굉장히 어렵고, 그분들에게 더욱더 힘내시고 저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더욱더 코로나 항상 조심하시고요. 안전운전 하시고요. 지금까지 두손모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